와, 지금 여기가 어디죠?
<laughs> 언니 꼭 이렇게 찍을 때 존댓말 하는 거 진짜 웃겨.
여기 어디지?
<laughs> 여기는 여의도 IFC몰에 차알.
<laughs> IFC몰의 차 R이야?
차알.
아, 그냥 차 R이라 돼 있네? 그럼 우리가 지금 마늘볶음밥을 시켰고 오렌지 치킨. 오렌지 치킨 근데 먹어보신 분 있으세요? 오렌지 치킨?
근데 이게 나도 판다 익스프레스에서 처음 먹어봤는데 약간 미국에서는 많이 먹는 것 같던데?
응. 흔해?
응.
진짜? 어때?
난 좋아해.
소스가 근데 오렌지 맛이 나는 건 아닌 거야?
나.
아, 나? 한번 먹어볼까? 아, 뭔지 알 것 같다.
어때?
아니야, 맛있어. 탕수육 소스 같아.
어, 맞아. 약간.
오렌지 향이 나는 탕수육 소스? 맛있어. 왜냐면 내가 오렌지라 그러니까 그 과일 느낌이 나서 너무 그랬는데 탕수육이라 생각하니까 탕수육 소스 느낌이야. 맛있어. 괜찮네. 탕수육이야, 탕수육. 치킨은 그냥 탕수육 소스? 괜찮은데? 마늘볶음밥은? 얘는 그냥 볶음밥이야?
향이 좀 나네. 향.
마늘향?
맛있는 향.
와, 근데 진짜 딱 중국이다, 중국.
내가 원래 근데 오렌지를 좋아해가지고 나 과일 잘 안 먹잖아. 근데 제일 좋아하는 게 귤이랑 오렌지란 말이야?
귤류 그런 걸 먹는구나.
약간 과일은 상큼해야 된다 주의야. 너 싫은 게 바나나. 완전 텁텁하잖아.
나는 열대과일류 좋아해. 망고, 체리, 메론.
제일 좋아하는 과일 하나 뽑아라 하면.
제일 좋아하는 게 메론이야. 근데 손질이 힘드니까.
맞아. 메로나도 좋아해?
메로나 나쁘지 않지.
그러면 참외는?
한 번씩 먹으면 먹어. 내가 사진 않지만 그거라며. 메로나가 참외.
응응응. 재밌어? 이게 그거 아니야?
약간 요런 류, 뭐 불편한 편의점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편의점 써보셨거든요? <laughs>
아, 나는 약간 홍대병인가?
아, 유행하고, 아.
너무 이러면 읽기 싫어. 그 표지도 다 똑같잖아. 이런
맞아, 맞아.
불편한 편의점, 불편한 뭐, 불편한 뭐.
다 똑같다.
응.
저도 그런 책들이 무슨 유행처럼 나오는 거 정말 안 좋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그런 유행에 탑승을 하는 사람이라서 저는 이 책 읽었습니다. <laughs> 재밌는 책 발견했잖아요. 착하게 사느라 피곤한 사람들, people pleaser라는 말을 썼는데 나약하세요? 해당이 되는가 안 되는가?
나약함은 모르겠는데 거절이 두렵긴 해.
저도요. 일단 우리 해당되는 거야. 열등감과 나르시시즘. 죽어도 부탁은 못한다. 아, 부탁?
난 잘해.
부탁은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나 잘 못하는 것 같지 않아?
좋아요 눌러달라고.
지금 people pleaser라는 거 우리가 <laughs> 가지고 왔는데 너 나의 거절이 두렵니?
거절이 두려워.
열등감과 나르시시즘. 죽어도 부탁 못한다.
부탁 잘해.
나는 잘 못해. <laughs>
타인의 기대대로 산다?
타인의 기대대로 산다? 그러진 않아.
난 약간 이래.
넌 그래? 너 절대 화내지 않아. 나 화 잘 내.
나 화내.
자기 무조건 동의한다. 그러진 않아.
나도 안 와.
좋은 사람 컨셉. 돕지 않고는 못 배긴다. 컨셉은 아닌데?
난 저래.
돕지 않... 난 좀 돕는 편이긴 해. 미소를 멈출 수 없다. 아니?
응? 잘 멈춰.
매일 반성한다.
아니, 안 해.
나도 그러진 않는 것 같아.
처음이야, 언니.
아, 진짜? 나와 생일이 같은 사람의 책을 찾는 거야. 제 생일은 2월 17일이고요. 님 생일은 언제시죠?
26일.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아니, 랜덤이야. 뭘.
아, 아니야, 아니야.
써있네, 써있네.
아, 우와, 야, 너무 좋다.
멋있다. 언니 것도 보자.
낭만 있다, 네 책은. 개소리 뭐야.
아니, 우와.
뭘 우와야.
많고 많은 작가 중에 왜 이 책을 골랐을까? 유명한 책인가?
몰라, 임마.
<laughs> 아는 작가야? 찾아보자, 우리.
우와, 야, 근데 나이랑 이거는 너무 저기 낭만 있는데?
나 갑자기 이거 사고 싶어졌어.
있는 겁니까? 대표적으로 뿐만 아니라 거래 정황까지 포착됐다 들었습니다. 거래 정황까지 포착, 정황까지 포착된 겁니까? 세부가 남의 배우간의 계약권이 있는 겁니까? 세부가 남의 배우간의 계약권이 있는 겁니까? 거래 정황까지 포착됐다고. 아니지. 이렇게 끝내. 들었습니다. 포착됐다고 들었습니다. 아니잖아. 왜 이래? 정신 안 차려? 들었. 에이씨. 생각을 해.
브이로그? 나도 모르게 신고 왔어. 언니 2세대예요? 2세대인가? 아, 내가 2세대인데? 동방이 나 2세대지. 내가 중3 때 나왔는데. 아, 언니 중3? 어.
아, 이거 거울이 없네. 됐다.
살짝만. 언니, 우리 지금 어디를 가나요?
편의점 가요. 왜냐?
편의점? 촬영하러 와서 왜 편의점을 가지요?
왜냐면 갑자기 갑작티로 쉬라고 하셔가지고.
네.
브이로그 찍고 계시군요.
네네네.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운전 조금 하셨나봐요?
아, 핫했어요.
<laughs> 11분이거든요?
예.
지금 촬영이 끝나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몹시 상쾌해요. 새벽이라서 그런가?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언니 고생 많았어.
아직 고생 중이에요.
갈 길이 또 저희가 멀어가지고요.
갈 길이.
드시고요. 이게 겉바속촉이기 때문에 드시면서 메이플 시럽 뿌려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앞차가 나가십니다.
오케이. Nice timing.
드디어 저희가 자리를
Nice timing.
주차갑니다. 주차가요.
Nice.
야, 어쩜 편의점에 라면을 안 파냐?
그니까.
저쪽 뒤쪽에 먼데 거기만 파나 봐. 여기는 아예 없.
언니 그거 좋아했잖아.
아니, 널 준 건데 내가 왜 들어? 니네가 들어야지.
술이랑 이런 것들 안 시켰어. 일단은 내가 지금 내 카드로 긁었거든. 이제 다 내 카드로 긁.
지금 뭐죠?
왜?
지금 무척이나 매워하고 계신데요?
어우, 야, 나는
맵다. 진라면 순한 맛을 드시는 분은 제가 처음 진맵까지는 제가 봤거든요?
<coughs> 야, 난 이 매운 이것만.
짠!
됐어? 아, 내가 올린 사진 봤어? 어. 얘들아, 올린 사진 봤어?
아니?
야, 레전드로 잘 찍었어.
안 켰어.
거기쯤 나와? 널 나와봐. 여기서 약간 이런
여러 개 있어. 골라. 고르라면 왜 남장전에.
나 두 개였어.
황희연이가.
이거 둘 중에 하나 골라.
나 다 좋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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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우리 수연이
어딨지? 바로라며. 타박을 한다, 또 타박을 해. 지금
선유도 공원에. 뭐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좀 끼워줄게.
맛있어.
맛있지? 여기 맛있었던 걸로 기억해.
너무 맛있어. 잠깐만.
할게. 이건 술이요. 아니야. 그럼 뭐요?
재밌다. 이 시커먼 립 가져와가지고.
뭔지 알 것 같아.
지금 우리 이게 두 탕을 뛰게 되는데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지금 기분 좋아요. 나 하루필름도 가고 싶어.
하루필름 가고 싶어? 어, 지금 왔어. 위에 어때요?
위에는 두 칸 다 위에야. 위에서 많지 않아.
아, 근데 기다리면 기다릴 정도다. 그러면 저는 상관없어요.
밑에 가자.
나는 아무 상관없어. 둘이 정해 그러면.
아니야, 운에 맡기자. 둘이 가위바위보.
아, 그래.
너 위에.
완전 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위.
위.
가자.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
이거 약간 발 이렇게 하면 내 발로 안 돼. 운동하는 사람 해줘.
왜?
뭐? 이거다. 야, 촬영이 곧 시작된대.
어. 들어와. 문 닫아야 돼.
여기 있다, 있어. 야, 신사 따라하기 힘들다. 너무 어렵네.
어려워.
끝났어.
너무 어렵다.
안녕.
너무 어렵다. 고마워요.